안녕하세요. yongsumal입니다. 오늘은 지난 1월 15일 출판된 전기기능사 실기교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2004년도부터 2021년까지는 이만한 크기의 교재였었는데 2022년에는 A4 용지의 크기로 크기가 좀 커졌습니다. 표지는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표지 한 장을 넘기면 동영상 강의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수강권이 있습니다. 위쪽에 수강 방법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교재의 차례를 살펴보면 파트 1은 핵심 이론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파트 2는 공개 문제 1번, 5번, 10번, 15번 등 4개의 문제 작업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하였으며 파트 3에서는 공개 문제 18개를 A3 용지에 각각 수록하여 실제 작업 시에 한 장씩 뜯어내서 작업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8페이지부터 20페이지까지는 일반적인 작업 과정을 사진을 첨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교재 24부터 280페이지까지는 47개의 동영상으로 제작하여 네이버 카페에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며 일부 동영상은 유튜브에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yongsumal 하고 검색해보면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핵심 이론의 1번은 배선용 재료와 공구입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2번은 단자와 접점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은 회로의 구성과 점검, 육안 점검 방법과 벨 시험기를 사용해서 점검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11번은 배관 입선과 결선 작업 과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 2의 공개문제 작업 과정은 제일 앞쪽에 수험자 유의사항이 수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공개문제에서 사용하는 외부 기구의 결선 방법이 모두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개문제 1번과 5번, 10번, 15번의 작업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하였습니다.
파트 3는 18개의 공개 문제를 A3 크기의 용지에 수록하여 작업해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제일 앞쪽에는 수험자 유의사항이 다시 한번 안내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도면이 이렇게 첨부되어 있습니다. 한 장씩 잘라서 작업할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17번, 18번 도면까지 18개의 도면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yongsumal 카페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yongsumal 카페에 처음 접속하시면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교재를 구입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메뉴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가 공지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실기교재 안내, 2022년에 출판된 또 그 전에 출판된 실기교재가 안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2022 교재 설명 동영상이 있습니다. 총 47개의 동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47번을 열어보면 자, 동영상이 설명되어 있고요. 동영상에 대해서 또는 학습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를 보면 공개 문제 18개가 있습니다. 18개의 도면 중에서 하나 열어볼까요? 18번 제일 위에 있는 것을 열어보겠습니다. 공개 문제 18번 도면에 대한 접점번호 부여하는 방법, 또 단자대 이름 부여하는 방법, 또 외부기구 결선하는 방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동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첨부 파일이 두 개가 있는데 위쪽에 있는 첨부 파일, 이것은 공개 문제입니다. 공개 문제 18번이 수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을 열어보면 아래쪽은 작업 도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어판 작업 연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면은 외부 기구를 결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어 회로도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8개의 도면마다 3개의 도면이 각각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학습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실기 작업 순서를 사진으로 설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20번까지 있는데요. 잠깐 확인해 보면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20번 마무리 작업, 이렇게 사진 설명으로 작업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실기를 준비하면서 또 여러 가지 또 교재에 관련이 없는 부분도 질문사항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에 질문할 수 있는 것이 1회 실기 준비가 되겠습니다. 또 그 밑에 자주 하는 질문이 있고, 그 다음에 요소 작업이 있습니다. 그 밑에요. 그 다음에 2021 교재 설명 동영상은 2021년도 이전에 구입하신 분들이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기출문제를 보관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실전과제 동영상도 따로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연습과제, 여러 가지 연습과제가 또 수록되어 있습니다. 첨부 파일로 또 다 되어 있어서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또 자료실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접점번호 부여하기, 23개의 과제에 대한 접점번호 부여하는 방법, 또 단자대 이름 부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용어 설명, 그 다음에 합격 후기라든가 Q&A, 또 자유 게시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교재를 구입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교재 설명 동영상을 1번부터 차례대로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고, 또 나머지들은 필요한 경우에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안당에서 출판한 yongsumal 실기교재 이용하시고 모두 합격하세요.